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티어교회 성도 여러분, 수요일 오 분 아침 묵상 오신 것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언약은 기쁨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드디어 우리는 출애굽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언약식을 거행하는 장면을 봅니다. 보통 결혼식을 올리는 부부의 모습을 인생의 꽃으로 많이 비유하기도 하죠. 가장 아름다운 신부와 가장 멋진 신랑의 모습을 우리가 결혼식장에서 봅니다. 결혼식에서는 서약, 언약이 있고 그 이후에는 피로연을 통해서 모두가 기뻐하는 기쁨의 파티가 열리죠. 자, 오늘 이스라엘과 이 하나님 사이에 맺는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피 뿌림을 통해서 언약식을 한 다음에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얼굴을 보면서 먹고 마십니다. 피로연을 가지는 거죠. 출애굽기 앞에서 이미 나눈 것처럼 시내산 꼭대기로는 아무나 못 올라갔죠. 하나님께서 막으셨죠. 백성들은 산기슭에 있어야 합니다. 칠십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보통 모든 민족을 상징하는 숫자죠. 창세기에 나온 노아 홍수 이후에 족보에 칠십 명이 나오고, 또 요셉한테서 이렇게 구원받은 야곱의 가족이 칠십 명이고, 시내산에 올라간 장로가 칠십 명이고, 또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둘씩 짝지어서 전도 파송할 때도 제자가 칠십 명이죠. 하나님은 세상 모든 민족 사람들과 이 얼굴 마주 보면서 서로 먹고 마시는 관계를 원하신다, 이걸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자, 구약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에는 아직 인류의 죄를 다 없애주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지는 못했죠. 하지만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실 것을 아셨던 예수님은 구약의 경계를 넘어서 세리든 창녀든 어떤 죄인이든 자신에게로 초대하셨죠. 자신의 새 언약의 피를 흘려 직접 희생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그 백성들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휘장이 찢어지고 막힌 담이 허물어지면서 구약적인 그 어떤 경계들이 다 허물어지게 됐고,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주님 얼굴을 마주하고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됐죠. 누구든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주님께서 그에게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 사람도 주님과 함께 먹게 되는 거죠. 유대인들에게 더불어 먹는 관계라는 건 뭡니까? 친구가 되는 것이죠. 사랑과 우정을 나누는 그런 사이가 된다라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시내산 언약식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맺기 원하셨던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서로의 얼굴을 마주하면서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는 거죠. 서로가 목숨 건 그런 사랑으로 서로를 지켜주고 사랑하는 그런 친구 관계가 됩니다. 부부 관계가 되죠. 이게 부부의 결혼 서약이고 또 헌신의 사랑인 거죠. 서로가 서로에게 헌신하는 사랑으로 살아가는 부부는 어떻습니까? 그 어떤 부부보다도 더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기쁨이 있죠.
서로 등 돌리고 자고 얼굴도 안 보고 밥만 먹는 사이가 아니라 서로 부둥켜 안고 자고 서로 얼굴 보면서 기쁨으로 교제하고 밥도 더불어 먹는 그런 관계가 되죠. 자, 이런 모습을 사도 요한은 뭐라고 말합니까? 영생이라 그랬죠. 하나님과 그 아들을 알고 그 아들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삶을 풍성히 누리는 그 삶을 말하죠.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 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사귀고 싶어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내려오셨습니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죠. 혈루증 걸린 그 불결한 여인이 자신의 옷자락을 만지는 것도 허용하셨고, 바리새인과 세리의 집에서 자주 먹고 마시면서 파티를 즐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모두에게 내어주셨죠. 자신의 피를 뿌려서 어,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셨죠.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찬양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주 하나님, 우리를 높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로 끌어올리셔서 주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이 놀라운 주님의 친구의 관계, 주님과 신랑 신부의 관계로 우리를 그 친밀한 관계로 불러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친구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